이번 영상은 튀르키예 다녀왔어요. 선배와 유적 앞에서 사진도 찍고 바람도 쐬고 신들의 이야기도 듣고 타국에서 자신도 돌아보았지요. 오래 기억될 풍경 함께 나눠요. 아름다운 소피아의 안내로 파묵칼레 히에라폴리스로 들어갑니다. 로마 시대에는 성스러운 도시라 불렸고 11세기 후반 셀주크 왕조가 파묵칼레라는 지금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2200년 전 로마의 귀족 왕족들의 최고의 휴양도시로 유명합니다. 어마어마한 면적이 왜 이곳에 카트 투어가 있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투어를 신청하지 않고 천천히 유적을 둘러보아도 좋겠지만 나무 그늘 하나 없는 어마어마한 도시를 걸어서 다 보시려면 아마도 하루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1354년의 대지진으로 인해 도시가 폐허가 되었지만 1887년 독일의 고고학자들이 이곳을 발굴해 다시 세상에 알려졌대요. 내부에서는 신전이나 원형극장, 목욕탕 유적, 일천기의 무덤이 아직 남아있는 공동묘지도 남아있었습니다. 히에라폴리스에는 아폴론 신전이 있었는데 헬레니즘 시대인 2세기에 건축되었고 아쉽게도 지금은 기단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높은 산 아래 끝없이 펼쳐진 고대 도시의 흔적이 아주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이곳은 튀르키예에 있는 공동묘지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네크로폴리스라고 대략 1200기 정도 된답니다. 성 필립보 순교 기념 교회터도 보이네요. 필립보는 그리스도교의 12사도 중 한 사람으로 딸과 포교하다 돌에 맞아 순교한 인물입니다. 2세기 히드리아누스 황제 때 건설된 원형극장은 1만 5천 명을 수용할 수 있대요. 관객석은 언덕의 경사면을 이용해서 만들었고 원형극장에는 대리석 기둥으로 파사드를 만든 기빈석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파묵칼레 야외 온천이에요. 하루 종일 온천욕을 해도 지겹지 않을 멋진 풍경입니다. 파묵칼레는 터키어로 목화의 성이라는 뜻으로 1988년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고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기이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버스 이동 중 촬영이라 유리창에 좀 반사된 점 이해해 주시고, 눈꽃처럼 흰 파묵칼레 석회봉과 끝없이 펼쳐진 밀밭의 전경이 오래도록 기억될 것 같아요. 멀리 제우스가 거느렸던 올림푸스 설산도 보이고요. 높은 산들이 이 도시 히에라폴리스를 감싸고 있네요. 고원지대 척박한 땅에서도 점점이 나무들이 자라고 기이한 풍경마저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튀르키예 파묵칼레 여행을 마치고 호텔로 이동하는 중이에요. 이 호텔에서 다음 여정을 위해 온천욕으로 마무리했어요. 튀르키예 영상 다음에 또 만나요. 목화의 성 파묵칼레에서 안탈리아로 이동 중입니다. 터키는 위로는 흑해, 서쪽으로는 에게해, 남쪽으로는 지중해를 끼고 있습니다. 터키의 가장 남쪽인 이집트를 바라보고 있는 지중해 연안의 휴양도시가 바로 안탈리아입니다. 안탈리아에서 한 달만 살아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꿈꾸고 싶어요. 세계인들의 로망이고 파도가 없는 지중해에서 토러스 산맥을 바라보며 지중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올림푸스 정상으로 케이블카 타고 올라갑니다. 터키시 블루 지중해와 토러스 산맥의 여유로움과 포근함이 지상 낙원에 온 듯한 느낌을 주었어요. 전망대 2층에는 스타벅스가 들어와 있네요. 진짜 놀랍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면 타흐탈리 전망대가 보입니다. 올림푸스 토러스 산맥과 설산 정말 아름답습니다. 2층으로 다시 내려오면 야외로 나올 수 있는데요. 무시무시한 공중분해도 타보았습니다. 스타벅스 창가에서 그네 타는 사람 보고 직전에 탄 마음이 아주 심장이 쿵쾅쿵쾅 멎는 줄 알았습니다.
다시 내려가서 다음은 안탈리아 항구와 카라알리올루 공원과 구시가지를 걸어볼까 해요. 안탈리아 트램은 타지 못했지만 카라알리올루 공원과 구시가지를 우리 함께 같이 걸어봐요. 13세기 룸 셀주크 술탄이 세운 높이 38m 이블리 미나레 모스크에서 기념샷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세계문화유산으로 이름을 올린 곳이니 기념 촬영은 꼭 필수입니다. 이곳은 서기 130년 도시에 입성한 로마 황제를 기리기 위해서 만든 하드리아누스 문입니다. 안탈리아의 구시가지와 그 밖의 도시구역을 구분하는 이정표 역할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국적인 도심의 야자수 나무를 지나 빌딩도 감상해 봅니다. 이 트램을 타면 도심 이쪽 저쪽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이곳을 지나 골동품 가게, 카페, 그림, 간식거리까지 온갖 물건을 파는 구시가지들을 한번 같이 걸어봐요. 일행들은 왜 그렇게 빨리 걷는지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볼거리와 아기자기한 칼레이치 구시가지 골목길들을 다음에 꼭 안탈리아에서 한 달 살아보면 오래오래 걸어보고 싶네요. 1년 중 300일이 넘게 따뜻하고 환한 태양이 내리쬐는 해변, 지중해가 선물한 천혜의 자연환경을 꼭꼭 가슴에 담고 싶어요. 걷다가 힘들면 차이 한 잔 마시고 터키 아이스크림도 먹고 언덕 위에서 찬란한 지중해를 하루 종일 바라보고 싶어요. 콘얄트 자갈 해변에서 눈부시게 푸른 바다에 발도 담가보고 이대로 시간이 멈기를 기도하고 싶네요. 2000년 넘게 낙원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안탈리아. 인구 220만 명의 튀르키예에서 최대의 휴양도시인 안탈리아. 올림푸스 산 너머로 해가 지고 있고요. 다음날 아침 호텔 옥상에서 일출을 보았지요. 이 황홀하고 멋진 풍경 남기고 또 다음 여정 이어갑니다. 다음은 튀르키예 중부 카파도키아에 있는 대규모 지하도시 데린쿠유로 함께 하나요? 로마 제국 시대에 종교 박해를 피해 초기 기독교인들이 숨어들었고 7세기부터는 이슬람 교도들의 박해를 피하는 용도로 사용되었답니다. 깊은 우물이란 뜻의 이 동굴은 8층까지 내려가는데 예배당, 학교, 식당, 침실, 마구간, 와인 저장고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공동생활에 불편이 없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카파도키아의 황량한 평원 아래 화산암 속을 일일이 손으로 파서 만들었다니 적들과 종교 탄압을 피해 지하로 숨어든 그들의 삶을 떠올리며 잠깐 우리나라 제주도 생각도 났습니다. 빨갱이라는 너울을 쓰고 또는 일제의 탄압을 피해 동굴로 숨어든 그곳에서 학살당한 우리의 근현대사에 얽힌 4.3 항쟁도 떠올랐습니다. 빛도 공기도 들지 않는 지하 동굴에 어떻게 사람이 살았을까? 티무르의 공격에 어떻게 방어했을까? 연구에 따르면 중앙에 있는 수직 환기구를 통해 공기가 들어오도록 만들었고 방과 방 사이의 틈새 안에 돌덩이를 끼워 적들이 들어오면 굴려서 막아버리는 방식으로 방어를 했다네요. 그리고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입구 부분은 한 사람이 겨우 드나들 수 있는 좁은 통로와 가파른 계단을 내려와야 하니 적들을 각계격파하기에 안성맞춤이었답니다. 그리고 적들에게 발각되면 가장 가까운 도시인 카이막루로 탈출했는데 이 지하도시에서 한 8km 터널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요. 이런 과거를 딛고 지금 카파도키아 지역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매력이 넘치고 신비한 관광도시가 되었답니다. 데린쿠유 지하도시는 기독교인들이 숨어 산 것은 맞지만 그 이전에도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세계에서 보기 드문 건축물이라네요. 카파도키아의 네브셰히르주에 위치해 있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하도시 중 하나입니다. 카파도키아에는 아직 발굴되지 않은 지하도시가 한 1000개가 넘는다고 해요. 엄청나죠? 이곳 데린쿠유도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되어 있으니 카파도키아 여행자는 꼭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해요. 우리의 역사는 아니지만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의 슬픔이 느껴집니다. 이런 곳이 환기구 역할을 했나 봐요.
한번 들어가면 찾아 나오기 힘든 미로의 미로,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이 데린쿠유 지하도시는 한 농부가 도망간 닭을 쫓아 들어갔다가 발견했다고 해요. 아주 오래전에 버려졌다가 1960년대에 발견되어 일반인들 앞에 다시 공개되었답니다. 복잡하고 신비롭고 슬퍼서 아름답기까지 한 역사 앞에 자꾸 뒤돌아보게 됩니다. 이 지하도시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간절한 삶의 흔적들, 여러분들 꼭 한번 찾아가 보세요. 좁고 어두운 가파른 계단을 올라 데린쿠유 지하도시를 나옵니다. 밖으로 나오니 더없이 평화롭기까지 한 마을. 소규모 관광지라 작은 기념품 가게들도 보이고 강아지, 고양이도 편안한 모습들입니다. 담벼락에 손수 만든 카파도키아 전통 인형도 팔고 있었고요. 하나 살 걸 그랬어요. 데린쿠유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며 튀르키예 다른 여정 같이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대자연의 경이로움에 한동안 가슴이 멍해지는 기암마을 괴레메 골짜기와 우치사르성, 그리고 카파도키아의 명물 데브란트 계곡으로 멋지고 신비한 여행 떠나볼까요? 차량 이동 중에 바깥 풍경 정말 놀랍습니다. 멀리 보이는 곳이 우치사르 성입니다. 멀리서 보면 뾰족한 바위 같지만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정말 놀랍습니다. 평범한 바위산들에 뚫린 수많은 구멍 속에 종교 탄압을 피해 지하도시로 숨어든 기독교인들의 슬픔이 쏙쏙 들어오는 듯합니다. 튀르키예 한가운데 아나톨리아라는 이름의 고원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 해발 1000m가 넘는 고원의 중앙부 화산지대가 카파도키아 지역입니다. 겉으로는 사람이 살 수 없는 황량한 땅이지만 앞에 보이는 높은 바위산이 우치사르 성입니다. 지프 투어로 우치사르가 가장 잘 보이는 곳에서 일행들 인생샷 남기기에 바쁩니다. 벌집 형태의 우치사르 주거지 신비롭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다시 지프를 타고 다음 조망대로 이동합니다. 다시 한번 와보고 싶게 마음에 콕 박힌 우치사르 꼭대기입니다. 우치사르의 골목과 마을길을 지나갑니다. 카파도키아는 실크로드 중간 거점으로 동서문명의 융합을 도모했던 상인의 교역으로 크게 융성했으며 아름다운 말 등의 땅이라는 뜻의 페르시아어 카파투카를 그리스어로 음차해 현재의 튀르키예어로 카파도키아로 부른답니다. 이곳은 약 한 3만 년 전 화산 폭발과 대규모 지진 활동으로 잿빛 응회암이 뒤덮고 있고 오랜 풍화작용을 거쳐 버섯 모양의 기묘한 암석들이 많습니다. 지프 투어를 무사히 마치고 기사님들과 샴페인으로 건배를 하고 재밌게 스릴 있게 수고해준 기사님들 감사합니다. 사우올. 이곳은 게레메 골짜기와 마을을 조망할 수 있고 카파도키아의 황량하고 신비한 지형을 파노라마로 감상할 수 있는 view point입니다. 멀리 우리 우치사르도 보이고 이곳 어디쯤에서 풍선이 한 100개쯤 뜬다는데 지상의 좋은 날도 상공은 그렇지 않은지 우리 패키지팀은 카파도키아에서 벌룬은 못 탔어요. 저 멀리 솟은 설산이 보이고 외국 관광객도 인생샷 한 컷 하시고 계시네요. 끝없이 펼쳐진 기암괴석의 게레메 골짜기도 보입니다. 우치사르 정상쯤에는 소소한 기념품 가게들도 보였고 악마의 눈이 여행자의 액운을 쫓아줍니다. 아, 잠깐! 파란색의 조그만 개구장이 스머프 아시죠? 파란색의 스머프들이 버섯마을에서 살아가는 모습. 벨기에 작가가 피에르 컬리포트가 있는데 이곳 카파도키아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 그리고 조지 루카스 감독의 영화 스타워즈의 배경이 되기도 했답니다. 데브란트 계곡은 낙타 바위로도 유명합니다.
낙타가 무거운 짐을 지고 마치 사막을 걷는 듯하네요. 튀르키예어로 볼 수 없는 곳이라는 뜻의 게레메는 아마 우리가 봐서는 안 될 것을 보고 눈이 멀지 않을까 싶어요. 황량한 모래 언덕과 다양한 모양의 바위들 틈에서 봄에는 야생화가 아름답게 피겠지요. 카파도키아 안 보면 완전 후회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스탄불에서 만나요. 이번 영상은 이스탄불 시내로 함께 가요. 톱카프 궁전과 이스탄불 최대 전통시장인 그랜드 바자로 우리 함께 구경해요. 탁심광장에서 시작한 거리는 설렘과 뜨거움, 그 도시 사람의 표정과 생활을 느껴보며 천천히 걷는 느낌 정말 좋았습니다. 어딘지 편안해 보이는 표정들, 알록달록한 상점들, 즐거움과 행복만이 가득할 것 같은 착각, 경쟁의 소용돌이를 떨쳐버리는 것 같은 착각, 여행자만의 착각일까요? 보스포러스 해협이 내려다 보이는 톱카프 궁전, 지금 이 바다 건너편이 아시아 지구입니다. 아시아와 유럽을 오가는 크고 작은 선박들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주고 있어요. 톱카프 궁전은 이스탄불 구시가지가 있는 반도와 보스포러스 해협과 마르마라해가 합류하는 지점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지어졌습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 함락 때 도시를 장악한 메르메트 2사가 이 바다의 경치에 반해 궁전을 세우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여행 중에 눈으로 보았을 여행자들의 마음이 지금도 뛰고 있겠죠? 지금 보이는 굴뚝은 수라간인데 굴뚝의 수와 크기로만 봐도 놀랍기 그지없네요. 아름답게 조성된 정원길을 따라 400년 동안 오스만 제국의 정궁이었던 황제와 대재상들, 하렘의 후궁들이 모여 살던 호화로운 궁궐이었지만 1856년 술탄 압둘메지트 1세가 돌마바흐체 궁전으로 옮기면서 정궁의 지위를 잃었답니다. 이곳은 제2중정의 평화의 문인데 톱카프 궁전의 상징이기도 하죠. 튀르키예의 명소 중의 명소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히포드롬 광장에서 오벨리스크와 뱀기둥도 보고 이제 도심을 한번 걸어볼까요?
이쪽인가 저쪽인가 이정표는 뒤로 하고 카페트 등 소형 상점들도 지나고요. 노상 카페에 여유로운 여행자들도 만납니다. 도심의 골목들이 아기자기하고 일행들 태국 깃발 따라 여정의 마지막 길을 걷네요. 보이는 건축물마다 모두 역사의 유물 같고 자꾸 뒤돌아보게 돼요. 아, 여기 키 큰 남자 사내 보이시죠? 우리 일행입니다. 오늘이 지나면 튀르키예 도심 걷기는 언제 다시 올까 기약이 없겠죠? 오른쪽 사람들 뒷모습이긴 하지만 조금 길게 남겨봅니다. 다시 작은 디저트 상점들과 환전소도 지나고요. 튀르키예는 금은방에서 환전이 제일 유리하대요. 인상적인 모스크도 보이고 가는 곳마다 모스크가 많기는 하지만 좋았어요. 이 굴뚝은 무엇인지 설명을 놓쳤고요. 화사하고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날이었습니다. 이스탄불의 거리를 눈으로 마음으로 담았습니다. 그들의 하루와 삶도 조금 느꼈고요. 형제의 나라라고 한국 여행자를 따뜻이 맞아주기도 하고 케밥도 질리게 먹었지요. 지중해식으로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데 다 거짓말. 뭔가 마음이 한국에서보다 더 살쪄서 왔어요. <laughs> 지붕이 있는 5천여 개의 상점이 있는 이스탄불 최대 재래시장 그랜드 바자르에서 활기와 열기, 생동감을 덤으로 사왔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스탄불에서의 마지막 피에로티 언덕에서 만나요. 튀르키예 여행 마지막 영상입니다. 살짝 비가 내리네요. 첫날에 에페소 이즈미르 고대도시 영상은 삭제되어 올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어요. 살짝 비가 내리긴 했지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피에로티 언덕에서 내려다본 골든혼의 바다와 아름다운 이스탄불의 도심이 아쉬움을 덜어주었어요.
프랑스 작가 피에르 로티는 해군 장교이자 소설가인데요. 1876년 이스탄불로 부임하여 아름다운 터키 여인 아지아데와 사랑에 빠졌고 프랑스로 돌아가 아지아데라는 책을 출간했답니다. 10년 뒤 사랑하는 여인을 잊지 못해 터키로 돌아왔지만 이미 그녀는 죽고 없었대요. 로티는 이곳 언덕에서 그녀를 그리워하며 글을 오랫동안 썼다고 합니다. 200년 된 이 언덕에 찻집이 하나 있는데 차 한 잔의 여유를 꼭 느껴보세요. 진짜 마지막 코스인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보스포러스 해협 크루즈를 탑승했어요. 꿈같은 바다를 건너봅니다. 유럽 지역과 아시아 지역이 눈앞에서 가깝게 보이고요. 갈라타 다리 아래 레스토랑 위로 갈매기도 자유롭게 날아다닙니다. 이제 정말 다시 볼 수 없는 인상적인 모스크도 있고요. 파도가 없다는 보스포러스 해협을 건너는 일도 마지막이에요. 해안선을 따라 늘어선 이스탄불의 야경도 이제 정말 정말 마지막입니다. 아쉽고 아쉬워요. 보스포러스 해협 유럽 쪽 해안가에 돌마바흐체 궁전이 있는데요. 옵션 신청을 하지 않아 내부는 볼 수 없었어요. 뜰로 가득 찬이라는 뜻의 돌마바흐체 궁전은 바다 위에 지어진 궁전으로 다음에 다시 꼭 와볼 거예요. 황제의 문을 넘어 화려하고 화려함의 끝이라는 연회장도 꼭 둘러볼 예정입니다. 돌아오고 싶지 않았던 튀르키예 영상을 마치며 다시 갈 날을 기약해 봅니다. 부족하지만 즐겁고 행복한 튀르키예 여행이셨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나쳐 왔던 곳 몇 군데 사진으로 한번 남겨봅니다. 여행이란 두 글자는 다시 떠남을 뜻하는 것은 아닐런지요. 일상으로 돌아온 지금도 다시 꿈을 꿉니다. 먼 곳으로 나아가는 꿈을요. 그 여행지에서 다름을 받아들이고 낯선 곳에서의 경험으로 조금, 아주 조금 성숙해집니다.